오, 우리의 자랑 손태진. 그의 특별한 소식을 전하고 싶어요. 최근에 잘 알려진 작곡가 조영수가 인터뷰에서 손태진에 관한 따뜻한 이야기를 풀어놨어요. 두 사람은 시간을 거슬러 옛날부터 진심에서 오는 끈끈한 친구로 지냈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손태진의 음악적 선택을 깊이 존경하며 그 결정은 완벽했다고 전했어요. 그 말만 들어도 손태진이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빛날지 상상이 가죠. 조영수 작곡가의 마음에서 온 따스한 선물처럼 많은 곡들이 손태진을 위해 준비되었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손태진이 특별히 좋아하는 곡은 밝고 활력 넘치는 멜로디의 곡이라고 해요. 그만큼 우리 손태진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니까요. 또한 놀라운 소식을 전하고 싶어요. 손태진의 최근에 발표된 자작곡 알갱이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티오피 백에서 꼭대기에 올랐답니다. 그것도 손태진의 놀라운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팬들의 열정 덕분이죠. 이 노래는 손태진의 깊은 감성과 특별한 목소리가 돋보이는 곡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지난 주말 엠비씨 음악중심에서 알갱이는 깜짝 일 위를 차지했어요. 방송에 직접 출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사랑받는 손태진의 노래와 매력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죠. 손태진의 끝없는 매력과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응원은 계속될 거예요. 그래서 이 채널에서도 손태진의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이 채널을 통해 손태진의 소식을 계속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가수 손태진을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겠습니다.